자, 50페이지 35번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X, Y, Z, W가 있다. 이때 모든 수소쌍의 개수, 자연수예요. 음이 아닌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예요. 모두 다 1 이상의 정수란 뜻이에요. 이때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W가 합쳐서 12가 되어야 되고 X, Y, Z, W 중에서 그중 두 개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에요. 그 다음에 또 그중 두 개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X, Y, Z, W가 무조건 1 이상의 자연수여야 되는데 만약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어야 하는 어떤 문자의 형태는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 내가 3 곱하기 어떤 정수 더하기 1 이렇게 내가 정리를 해주면 무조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일 거 아니에요. 어, 쌤, 이 정수가 만약에 음수면 어떻게 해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때 정수는 반드시 0 이상이라고 둡시다. 그러면 이 정수가 만약에 0일 경우에는 딱 1이 될 거고요. 그럼 그 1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우리가 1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면 몫이 0인 케이스거든. 만약에 정수가 1이어도 3 곱하기 1 더하기 1이기 때문에 4여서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거 만족하죠. 자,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인 수는요. 3 곱하기 0 이상의 정수 더하기 1의 꼴로 둘게요. 그럼 마찬가지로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2인 건 3 곱하기 어, 어떤 또 다른 정수 플러스 2라고 두고 이때 이 정수도 0 이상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 볼게. 내가 그 두 개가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인 게 마침 x, y라고 치면 그럼 그 나머지 두 개 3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2인 ZW라고 치면 자, x는 3x 다시 플러스 1이라고 치고 x 다시를 0 이상의 정수, y도 마찬가지로 3y 다시 더하기 1, y 다시도 0 이상의 정수라고 가정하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z는 Z3, Z 다시 더하기 2라고 쓰고 Z 다시는 0 이상, W는 3W 다시 더하기 2, 그리고 W 다시는 0 이상이라고 둔 뒤에 음, 아, 여기 정수 안 썼네? 자, 이렇게 둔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저 X, Y, Z, W가 합쳐서 12라는 관계식 안에 다 집어넣는 거예요. 자, 얘 어떻게 바꿀 수 있어? 3x 다시 더하기 1, 3y 다시 더하기 1, 3z 더, 다시 더하기 2, 3w 다시 더하기 2가 12를 만족해야 돼. 1, 1, 2, 2 합치면 6이에요. 그러면 3으로 묶으면 x 다시 y 다시 z 다시 w 다시는 3으로 묶으면 자, 이거의 합이 자, 6을 이쪽으로 넘겨버리면 6만 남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거를 만족하는 x 다시 y 다시 z 다시 w 다시 0 이상의 정수 해의 개수를 구해줘야 돼. 그런데 양변을 3으로 나눠도 되죠? 아, 그럼 뭐야? 2가 되니까 그러면 x 다시 y 다시 z 다시 w 다시가 0 이상의 정수일 때 합쳐서 2가 될 수 있는 정수 순서쌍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요? 이거 서로 다른 4개의 문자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2개를 뽑는 경우의 수만큼 존재해요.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까 전에 있잖아. X, Y, Z, W에서 그중 두 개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인 게 X, Y라는 건 내가 그냥 결정한 거였고 실제로는 우리가 구해줘야 될 거 아니야. 서로 다른 네 개의 문자 중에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 되는 문자를 고르는 거 4C2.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머지 두 개 중에 두 개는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문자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다 계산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4, 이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얘는 5C2니까 10이고, 그리고 얘는 4C니까 6이고, 얘는 뭐 1이고, 그러면 곱하면 60까지가 되는 겁니다. 해서 이 문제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